아, 한국 대표팀은 아, 준결승전까지 골키퍼 이운재 선수의 그 활약이 두드러지면서
네. 자, 박지성과 안정환이 동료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치면서
아직 월드컵 기다리는데 술을 먹자고 나서서 못되게 술을 먹었다고 합니다.
그게 사실이라면 홍명보가 아직 술이 덜 깬 상태로 경기에 나섰다는 건데 뭐 진짜 미친 것 같아요.
잘릴까봐 그냥 던질랬습니다. 저보 그냥 개새끼예요.
방송이니까 욕은 자제해 주셔야만 합니다.
제가 이래도 신기라 좀 있는데 저희도 아마 한 이십 년 후에 감독하겠다고 나설 거거든요.
그렇겠죠?
저 새끼 저거 보면 이 그 시기에 천재전이 유망주가 있을 텐데 그 유망주 미래까지 망칠 새끼예요.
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
아니 씨발 월드컵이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? 술 처먹고 경기에 나온다는 건 대갈박에 돈이 찼다는 명백한 증거예요.
그래서 지금 히딩크 감독 표정도 개같지 않겠습니까? 주담 새끼가 선동한 걸 알고 있다는 뜻이죠.
히딩크도 기분이 더러울 겁니다. 아니 씨발 사 강까지 갔는데 재계약 얘기가 아직 없다는 거. 한국 축협 진짜 미친 새끼들이에요.
사실 이번 회의 끝나고 나면 저희 둘 다 나란히 날아갈 것 같으니까 그냥 말만 하겠습니다. 언제부터 축구협회가 현대회의 장난감이 된 거죠? 신 전문가가 히딩크 데려온 건 신의 한 수지만 재계약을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?
좆같은 새끼들 이유는 하나입니다. 지들이 까란 대로 안 딴다는 거죠. 씨발 무슨 공산국가인 거야?
어쨌건 오늘 십 초 기록을 세운 홍명보, 어, 저런 놈이 대표팀 감독이 되면 완전 개망하는 거예요.
저 새끼가 감독되는 걸 볼 바에 차라리 혀 깨물고 대기는 게 낫습니다. 딱 봐도 홍명보 새끼 표정 보면 남들 말을 들을 새끼가 아니에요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 씹새끼는 앞으로 한 이십 년 뒤에 대한민국 축구계를 망칠 게 뻔합니다.
하여튼 그 다음 월드컵 독일에서부터 아마 저 새끼가 코치로 들어가면서 슬슬 제동을 걸 텐데 벌써부터 걱정돼요.
김태영 선수가 후반부터 아, 출전을 합니다.
그렇게 되면 이제 홍명보 자리에 김태영 선수가 들어간다고 봐야겠죠?
그렇죠. 저 씨발놈이 아직도 술이 덜 깼으니까요. 사실 다른 선수들도 홍명보 새끼 때문에 아직도 숙취라 역력해요. 정말 개새끼예요 저거.